애증의 주식시장을 떠나며 이틀 전에 남은 주식을 모두 팔아서 오늘 현금화하고 모두 정리하였습니다. 주식에 입문한 지 10년의 세월. 주식이 뭔지도 모르면서 처음 입문해서 한달 만에 몇백만원을 손에 지니 새로운 세상이 나를 기다리고 있는 줄 알았죠. 직장 동기를 승진 시험 준비할 때전 주식에 관련된 서적에 몰두한 적도 있었고 해외로 신혼여행 가서도 매일매일 주식시장 체크를 했으니 주식이 저에게 풍성한 삶을 제공해주리라 확신했었죠. 10년 동안의 저의 삶에 주식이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높았었죠. 그 시간에 다른 것을 했으면 한 것만큼 보람은 찾을 텐데 세상의 모든 이치가 투자하고 노력한 것만큼 결과가 나오는데 주식이나 도박만큼은 투자하고 노력할수록 손실만 커져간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처음 주식에 입문할 때가 그땐 그래도 직장 생활한 지가 얼마 안 돼서. 비교적 적은 금액이었기에, 나름 큰 손실은 없었습니다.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이때 큰 손실을 입고 떠났으면 좋았을 텐데요. 그리고 지금까지 10년 동안 거의 하루도 주식이 머리에 떠난 적이 없었으니, 상승장에서 100% 수익률을 올린 적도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러나 상승장에서 100% 수익 올리면 뭐합니까? 하락장에서는 400% 손실이 나는데요. 가치투자 우량주, 장기투자 다 좋은 말이지만, 개미들에겐 왠지 낯설은 말인 것 같습니다. 최근 2년 동안 나름 수익을 올리다가 요번 하락장에서 많은 손실을 보았습니다. 몇달 동안 마음을 차분히 하고 곰곰이 생각하고 정리해보니 이제까지 주식으로 살아온 삶이 너무 허무하더라고요. 매스컴에서 주식 때문에 파산하고 자살하는 사람의 기사를 볼 때마다 개인적으로 공감이 가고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동병상련의 마음인가 봅니다. 직장 동기나 친구들을 봐도 주식을 모르는 친구들이. 승진뿐만이 아니라 재산도 꽤 모았더라구요. 한참을 생각해봤습니다. 왜 여기까지 왔을까? 결론은 너무 쉽게 돈을 벌려고 한제 자신이 문제였습니다. 그나마 지금이라도 현실을 직시하고 제 자신을 냉철히 돌아보니 주식시장을 떠나야겠다는 생각이 확고해지더군요. 그래서 지난 10년 동안 몇번 망설였다가 실행하지 못한 일을 지금에서야 하게 되었습니다. 현실을 최소한 감당할 수 있는 마지노선에서 이런 결정을 한 것이 정말 잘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와서 생각해 보니 주식 시장 할때 30년 동안 주식 투자한 장인어른이 극구 반대했던 일이 새삼 생각이 나네요. 돈뿐만이 아니고 시간도 몸도 마음도 모두 다 상처받는다는 그 말씀이 지금 돈좀 벌었다고 자신감에 넘쳐 있는 분들 주식 시장에 발을 담그고 있으면 언젠가는 개털됩니다. 이건 진리인 것 같습니다. 제가 실패담을 올리는 건 다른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고요. 저처럼 손에 많이 보고도 아직까지 주식에서 못 태어나오시는 분들에게 한 번쯤은 자기 자신을 냉철하게 생각해 보시라는 뜻에서 올리는 겁니다. 그나마 주변 상황과 현실을 감당할 수 있을 때 신중히 생각해 보세요. 잃어버린 원금보다 앞으로 주식 시장에서 더 잃을 피 같은 돈과 시간과 인생을 생각해 보세요. 어차피 결정은 자기 자신이 하는 것이기에 전 여러분들이 현명한 생각을 했으면 합니다. 물론 이번 하락기가 마무리되면 또 주식을 올라가겠지요. 불확실하게 오르락내리락하는 주식시장에 더 이상 인생과 시간과 돈을 투자하느니 열심을 돈 벌어서 저축하고 아파트 평수 늘리는 것이 더 현명한 것이 아닐까요? 저의 직장에서도 주식으로 돈다 날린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저도 적지 않는 돈을 잃었지만 주식을 잡은 시점부터는 주식 투자를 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돈을 벌게 되겠지요. 이제는 가정생활과 직장생활에 전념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걸다 잊고, 주식시장을 떠날 수 있게 마음을 변화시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뭐가 뭔지 모르겠다. 며칠 만에 50% 60% 수익 올리다가 단한 빵에 다 털어먹고, 정신 차리고 보면 원금의 50%가 날라가고 없다. 이제 됐다 싶으면 다 털리고 없고, 이제 이 정도면 됐다 싶으면, 또다 털리고 없다. 벌써 몇 개월째 이러고 있다. 승률도 75% 이상 나오고, 개별 종목의 수익률 봐도 거의 10% 이상 먹을 때가 많은데, 원금은 매달 반토막 난다. 원인은 알것 같은데, 손실 보면 옛날 습관으로 돌아가 버린다. 손실하면 꼭 뭔가 홀린 것처럼 미수몰빵에 물타기 하면서, 정신 차리고 보면 반토막이다. 매달 수익률을 보면 이런 식이다. 월초 1주 2주 동안은 꼭25% 마이너스 60% 이상 수익을 올린다. 그리고 중간쯤 가서 꼭 위기가 찾아오고 거기서 해마다가 거들나서 월말에 보면 꼭 반토막이 나있다. 주식쟁이 10년 전업 2년이 다 되어가는데 아직도 이러고 있다. 바보처럼 몇 년을 그러고 있으니 와이프도 이제 포기했는지 집을 나가란다. 아이들의 악영향 미친다고 3,500만원 줄테니 고시원 가서 하란다. 대신 사채 절대 쓰지 말 것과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와 시골에 있는 땅은 절대 건드리지 않는다는 조건으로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보란다 말려서 될 일도 아니고 말리고 싶지 않단다 집에서 하면 아이들과 어머니 때문에 안되고 나태해져서 안되고 하니 아이들과 어머니는 자기가 직장 다니고 있으니 잘 키울 수 있고 잘 모실 수 있다고 집 걱정 말고 아이 걱정도 하지 말고 고시원 가서 하란다 실패하든 성공하든 상관 없단다 대신 건강 잃지 말고 담배 끊고 혹시 실패하더라도 남자답게 절대 후회하지 말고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보란다. 직장 때려치울 때 집에 있는 돈다 날렸을 때도 잔소리 한번 안 하던 아내다. 어차피 평생 끊지 못할 주식 와이프 말처럼 원없이 해봐야겠다. 주식 고수들은 말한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열심히 죽어라 공부하고 나도 할수 있다는 믿음으로 최선을 다하라. 맞는 말이다. 나도 생각한다. 인간의 선척적으로 타고난 능력은 많은 차이가 없다고 환경과 노력에 의해 하일과땅 같은 차이가 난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그렇게 믿고 싶고 그렇게 믿어야 하며 자신에게 최면을 걸어야 된다 그래야 마음이 편안해진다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보자 진정으로 이 바닥에서 죽어라 열심히 하고 있냐고 자신에게 물어본다 어느 정도 해야 남들이 말하는 불광불급의 경지인가 하루 2에서 3시간만 자고 주식차트만 쳐다본다고 진정으로 고수가 될수 있는 걸까 차트도 어떤 관점과 어떤 시야로 보느냐에 따라 공부의 차원도 다르고 실질적으로 깨닫는 이치 또한 다양할 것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공부를 해야 효율적인 지도 의문이다 하수인 내 입장에서는 정말 풀리지 않는다 답답하다 물론 하다보면 터득한다고들 한다 나도 그렇게 믿고 있다 많이 믿어야 한다 고수들의 매매일지를 분석도 해보고 상황과 분석도 하고 있고 패턴 분석도 뿡봉, 일봉, 월봉 다 봐도 졸라 모르겠다. 원칙을 세우고 실천하고도 있고, 잘못된 원칙 수정도 하고 있다. 근데 왜 실력이 안느냐? 왜 계속 아무래 망가냐? 내 노력이 부족해서 인가 보다. 주식을 하다 보면, 막막하고, 안 풀리고 답답할 때가 있다. 지금 내 기분이 그렇다. 졸라 다 때려 치우고 싶지만, 그래도 포기는 안 할란다. 열받는다. 누구는 성공해서 잘 먹고, 잘 사는데, 나라고 못할 거 있냐고. 내 자신에게 최면을 건다 너도 할수 있다 네가 저 새끼보다 못한 게뭐 있냐고 인생 뭐 별거 있냐 네 원하는 삶 살면 되는 거지 네 꿈과 목표를 위해 열심히 뛰는 게 행복 아니겠냐 혼자 항상 저렇게 생각하며 참는다 남들이 뭐라고 하던 말던 난 나대로 이 삶에 충실하면 되는 거다 남들이 말하는 평범한 직장에 평범한 가정 갖고 아들 딸 낳아서 그렇게 살아가는 게 행복이라고 가족 자식들을 위해 봉사하며 가족이 행복하다면 내 꿈을 접고, 나를 희생해서라도 가족을 지키는 게 행복이라고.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이 말하는 이런 게 행복일 수도 있다. 하지만 내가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면, 나에겐 행복이 아닌 것이다. 나는 내 꿈과 목표도 이루고 그로 인한 경제적 시간적인 자유도 누릴 것이고, 나로 인해 내 주변 사람들 또한 그런 삶을 살게끔 할 것이다. 그러기 위해 지금 내 과정이 힘들고 버거워도, 남들이 손가락질해도 나는 나 잘난 맛에 살 것이다. 지금 내 주변 사람들이 나를 인정하지 않아도 기다릴 것이다. 인정받을 때까지 내가 생각하는 삶이 어떤 것인지 보여줄 것이다. 내 나이 28세. 지금 가장 힘든 게 부모님이 원하는 삶. 대부분이 원하는 삶을 살아주지 못하는 게 가장 힘들다. 그리고 외로움. 물론 성공한 이들은 외로움이란 걸 친구로 삼지만, 참 어렵고도 나를 흔들리게 하는 게 외로움이로다. 주식 또한 외로움의 극치다. 하지만 나를 믿고 의지하며, 지금은 부모님께 상처를 주지만 꼭 성공해서 그 상처의 몇 배를 값아줄 것이다.